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원씨입니다. 오늘은 댓글에서 저번부터 요청해주신 제가 좋아하는 트리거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사실 이 영상을 못 찍은 이유가 제가 좋아하는 트리거는 그 귀 모양 마이크가 있어야 할 수 있어요. 귀 모양 마이크에 귀, 귀 바퀴를 이렇게 이렇게 만지는 거를 좋아하거든요. 왜냐면 그냥 좋아. 근데 귀가 없잖아요. 귀가. 귀 모양 만지는 것도 좋아하고 귀를 이렇게 긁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 근데 그거 두 개 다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좋아하는 트리거는 없는데 그래도 굳이 굳이 골라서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귀 만지는 소리라도 내볼까? 들려요? 들려요? 안 들리는데. 우선 저는 귓바퀴 만지는 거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는 입소리 좋아합니다. 그 중에서 엄냠냠 엄냠냠냠 하는 걸 좋아합니다. 엄냠냠냠냠냠냠냠냠 엄냠냠냠냠냠냠냠 엄냠냠 엄냠냠.
자고 있죠? 자고 있어야 돼요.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트리거는 시각적 트리거를 좋아합니다. 왜냐면 이제 귀로는 들을 만큼 들었는지라 별로 감흥이 없어요. 그래서 시각적인 그런 트리거들을 더 좋아합니다. 어, 미안.
다른 집에서 수도를 사용하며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미안합니다. 수도를 안 사용하는 시간에 영상을 찍으려고 열심히 다양한 시간대에 찍어봤는데 진짜 거짓말같이 제가 영상을 찍으면 자꾸 수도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내가 하면서 내가 졸려. 근데 저는 이렇게 시각적인 거 하면서 소리를 따로 안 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시각적인 거 할 때는 소리 없이 그냥 이렇게 시각적인 것만. 그리고 또 시각적인 거, 이거는 왠지 모르겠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좋아. <laughs> 인정. 음. 이거 말고는 딱히 좋아하는 트리거 없는데 <laughs> 그 다음에 하나 더 고르자면은 최근에 들은 건데 볼륨 조절을 하면은 좋더라고요. 한번 해볼까요? 단어 반복을 하면서 한번 볼륨을 올렸다 내렸다 해볼게요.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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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
아, 숨차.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토닥토닥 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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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좀 더 해볼까요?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이거 어디서 봤더라? 여자분이셨는데 캔디잼 ASMR 이라는 채널에서 봤어요. 봤을 땐 엄청 좋아하는데 내가 하니까 좀 이상한 것 같지? 느낌이 뭔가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, 싫어하지 않는 거, 지문 태핑. 좀 쫀득쫀득한 소리가, 제가 태핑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쫀득쫀득한 태핑은 듣기가 거북하지 않은 것 같아요.
담배 리뷰 영상 찍으려고 새로 산 겁니다. 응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하는 소리 하나만 더 해볼게요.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뚜껑, 꽁소리.
이렇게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트리거들만 골라서 소리를 내봤는데요. 효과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좀 졸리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시고요. 내일도 만나요. 안녕.